지금부터 석회화성 건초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먼저 건초염이란 무엇인가를 보면, 건초염이란 힘줄에 생긴 염증을 말합니다. 힘줄에 생긴 염증을 말하고, 그러면 염증이 왜 생겼냐? 여기 석회화성이라는 말이 붙으니까 석회가 힘줄에 껴서 생긴 염증을 석회화성 건초염이라고 합니다. 그러면 석회화성 건초염을 왜 발생했느냐, 그 원인은 무엇이냐를 따져보면, 불행하게도 아직까지는 그 원인이 밝혀지지 않았습니다. 원인은 밝혀지지 않았지만 우리가 추정하고 있는 몇 가지 가설이 있는데, 첫 번째로 힘줄 내에 이제 국소적인 산소 분압이 저하되면서 힘줄이 석회화로 이렇게 변성이 되는 게 아니냐, 퇴행된 게 아니냐라는 그 이론과, 또는 힘줄의 미세 손상이 반복돼서 힘줄이 재생되는 과정에서 힘줄이 재생되지 못하고 어떤 원인에 의해서 석회화로 이렇게 만들어진 게 아니냐라는 두 가지 설이 강력한 원인으로 추정은 되고 있지만 아직까지 확실한 원인은 밝혀지지 않았고요. 그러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 석회화성 건초염을 경험할까를 살펴보면, 요통은 보통 전체 인구의 한 20%가 이제 요통을 경험한다고 하는데, 석회화성 건초염도 상당히 빈도가 높아서 뭐 보고제에 따라서 좀 틀리지만 3 내지 한 20% 정도가 이제 발병을 한다고 하는데, 20% 정도는 좀 많은 것 같고요. 대략 한 3 내지 5% 정도가 그 석회화성 건초염을 경험하는 것으로 이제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석회화성 건초염은 단순한 퇴행 질환이 아니라서 가장 많이 발생하는 나이가 20대 내지 50대에서 가장 많이 호발하고, 그 중에서도 젊은 나이 20대, 30대에 가장 많이 발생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20대, 30대에 가장 많이 발생한다는 것은 그 원인이 단순히 힘줄의 퇴행성 질환이나 퇴행성 변화가 그 원인이 아닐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암시해주는 그런 소견이 되겠고요. 그리고 나이가 먹는다고 해서 그 석회성 건초염이 생기는 거 아니다라는 것을 말해주는 소견이 되겠습니다. 그러면 그 석회성 건초염을 치료하거나 그냥 방치해 줬을 때 어떻게 될 것인가를 살펴보면, 이렇게 보존적으로 치료를 해도 약 4년 정도 추적 관찰해 봤더니 그 중에서 한 70%가 양호한 호전을 보이고 있는 것으로 보고되고 있고요. 그다음에 한 9년 정도 후에 다시 검사를 해봤더니 80%에서 석회가 소실된 것이 관찰되었습니다. 그래서 석회화성 건초염은 일정한 기간이 경과되면 저절로 호전되는 그런 질환으로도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.
그러면 석회화성 건초염이 있으면 어떤 증상이 나타날까를 생각해 보면 증상으로서 이제 가장 흔한 건 통증입니다. 통증이고, 그다음에 어깨를 올리기 어렵다, 어깨를 올릴 때 걸린다, 어깨를 움직일 때 특정 위치에서 힘이 빠진다, 또는 어깨를 움직일 때 특정 위치에서 아프다. 특히 이제 어깨를 뒤로 해서 뭐 물건을 잡거나 들어 올릴 때 힘이 빠지고 통증이 나타나게 되는데, 석회화성 건초염의 증상은 두 가지 방식으로 나타나는데, 하나는 염증성 증상과 충돌성 증상입니다. 그 염증성 증상이라는 것은 꼭 어깨에 뭔가 곱는 것 같은 심한 염증이 그런 느낀 것 같이 이제 통증이 심한 통증을 나타내는 경우고요. 충돌성 증상이라는 것은, 충돌성 증상은 석회가 이제 어깨에 끼어 있다 보니까 회전근개가 약간 두터워집니다. 두터워지기 때문에 팔을 올릴 때 견봉하고 그 회전근개가 자꾸 부딪힙니다. 그래서 그 충돌 증후군이 일어나서 잘 일어나서 그 증상을 일으키게 돼서, 염증성 질환은 언제 일어나냐면 그 석회화가 만들어질 때 또는 석회화가 일정 기간 있다가 이제 흡수가 될 때 아주 심한 통증을 나타나는데, 이때는 뭐 특별한 이유 없이 아주 심한 통증이 나타나서 팔을 꼼짝도 못 움직이고 아주 밤새도록 잠도 못 자고 팔을 이렇게 안고 병원에 오는 그런 정도로 심한 통증이 나타나겠습니다. 여기서 특자가 빠졌네요. 그 다음에 충돌성 증상은 아주 심한 증상을 일으키는 건 아닌데, 대개 이제 그 석회의 휴식기에 나타나는데 회전근개가 두터워져서 이제 팔을 올리고 내리고 뒤로 해서 올릴 때 이쪽 견봉과 충돌해서 발생을 해서 때로는 아주 심한 통증이 갑자기 나타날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경미한 통증, 아주 귀찮은 그런 통증이죠. 안 아픈 것도 아니고 아픈 것도 아니면서 그 팔을 올릴 때 자꾸 걸리거나 특정한 각도에서 통증이 나타나고, 팔을 올릴 때 대개 한 80도에서 90도, 120도 정도 올라가면 그 위치에서 통증이 나타나고, 내릴 때도 그 위치에서 통증이 나타나는 것을 통증각이라고 하는데, 이런 통증각이 나타나게 됩니다. 석회화성 건초염을 그러면 어떻게 진단을 할 것인가? 진단을 하는 방법은 우리가 이제 병력을 듣고 촉진 등 이학적 검사로서도 할 수 있지만, 객관적인 진단 방법은 단순 방사선 촬영과 초음파 검사, 그다음에 MRI 검사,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누어 볼 수가 있겠습니다. 단순 방사선 촬영을 하게 되면, 이게 이제 어깨의 모습이거든요. 어깨 상완골두, 여기 오구돌기, 이렇게 견봉, 쇄골이 보이는데, 여기 보면 상완골두 외측에 하얗게 보이는 덩어리가 보입니다. 이게 힘줄에 석회가 낀 모습이 되겠고요. 이렇게 동그랗게 낄 수도 있지만 여기서처럼 회전근개를 따라서 길게 퍼져 있는 석회를 볼 수가 있습니다.
이렇게 그 대부분의 석회화는 엑스레이를 찍으면 이렇게 보이지만 석회화의 발생 초기에는 석회가 보이지 않을 수가 있고요. 또 석회가 이 옆쪽에 생기면 잘 보이지만 석회가 이 앞쪽이나 뒤쪽에 생기면 뼈에 가려서 보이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단순 방사선 촬영 갖고는 석회화를 모두 잘 검사를 할 수가 없다는 것을 염두에 두시고, 엑스레이 보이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석회화성 건초염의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겠습니다. 그리고 우리가 이제 어깨에 통증이 있어서 사진을 찍을 때 이렇게 엑스레이 이상 소견이 발견되더라도 그 발생 이상 소견이 현재의 증상의 원인이 아닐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염두에 둬서 항상 그 병력 청취와 이학적 검사로서 이런 검사에서 나온 소견을 잘 비교해 봐서 어떤 것이 현재의 증상을 일으키는 원인인지를 따져보아야 하겠습니다. 예, 초음파 검사입니다. 초음파 검사는 앞서 엑스레이와 달리 발생 초기에도 석회를 관찰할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석회화가 어디에 생기든 모든 부위의 석회화를 확인할 수가 있고, 또 초음파를 보면서 이제 나중에 주사치료를 할 수가 있어서 아주 좋은 <clears throat> 진단 검사 방법이 되겠습니다. 그렇지만 초음파 검사는 그 초음파 검사 시행하는 검사자에 따라서 그 검사의 정확도가 상당히 다양하게 나타날 수가 있기 때문에 초음파 검사를 정확하게 시행하는 의사를 찾아서 초음파 검사를 받도록 해야 되겠습니다. 예, 초음파 검사 사진을 보시게 되면, 여기 극상건 회전근개를 길게 본 모습인데, 대결절 상완 골두고 그 표층에 이제 힘줄이 있는데 힘줄 내에 하얗게 보이는 구조물이 석회화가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극상건 내에 힘줄이 낀 모습이고요. 요것은 회전근개를 이제 세로로 본 모습인데 상완 골두가 보이고 회전근개가 덮고 있는데 회전근개 내에 두 개의 덩어리가 관찰이 됩니다. 그래서 두 개가의 석회가 낀 모습이고, 이렇게 석회가 이제 그 덩어리로 보일 수도 있지만 또는 그 이렇게 길게 긴 모습으로 보일 수도 있고요. 어떤 경우에는 그 꼭 모래알을 뿌려놓은 것처럼 석회가 회전근개 내에 여기저기 이렇게 산포되어 있는 그런 모습으로 관찰할 수도 있겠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석회가 산포된 모습으로 보일 때 그런 것은 대개 엑스레이는 잘 안 보이는데 초음파 검사를 하게 되면 그런 모습도 다 관찰을 쉽게 할 수가 있는 아주 유용한 검사 방법이 되겠습니다. 또 간혹 이제 우리가 그 자기 공명 검사, 즉 MRI 검사를 하는데 MRI 검사는 아주 95% 이상 정확하게 석회화를 진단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되는데, 환자를 검사를 위해서는 특정한 검사 장소에 보내야 되기 때문에 불편하고 가격이 상당히 비쌉니다. 그래서 가격이 비싼 그런 단점이 있는 반면에 검사의 정확도는 상당히 높다고 할 수가 있겠고요. 여기에서 보시면 석회화성 건초염이 회전근개 내에 있는데, 여기 MRI를 찍어보니까 상완 골두고요. 상완 골두고 요것이 이제 극상건의 모습인데 극상건 표층에 까맣게 보이는 것이 석회화가 되겠습니다. 그 석회화가 이렇게 까맣게 보이게 찍은 것이고요. 여기에서도 보면 극상건 부착부에 까맣게 석회화가 관찰이 되고 있습니다. 그러면 석회화성 건초염을 어떻게 치료를 할 것인가? 모든 병의 치료의 기본이죠. 일단 아프고 문제가 있으면 쉬는 겁니다. 그래서 휴식이 아주 중요한 치료.